목의 손상도가 높아지기 시작합니다. 병신 같은 목소리로 평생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클하 안녕하세요. 서초동에서 가장 미용이 잘 된 푸들, 네, 클라인입니다. 변성기가 무엇인지 정리해드릴게요. 가볍게 이야기하면은 목도 쉬고 칼칼하고 말하는 게 부드럽지도 않고 원래 말하던 대로 말을 했더니 가성으로 뒤집어져 버리는 거야. 말하다가 칵칵 막히고 끊기기도 하고요. 음색도 바뀌고 음역도 바뀌는 거죠. 우리는 성장을 합니다. 몸이 변하고 있는 거예요. 목도 자라고 후두부도 자라고 몸도 자라고 성대도 길어지고 자연스럽게 몸이 다 자라는 거예요. 몸이 자라고 있는데 뭐 손가락만 안 자라고 있을 순 없잖아. 자연스럽게 전체적으로 부피가 커지고 있죠. 부피가 커지면서 좁은 악기에서 넓은 악기로 몸이 변화하고 있는 겁니다. 당연히 부피가 변하고 있으니까요. 이때 목이 자라면서 갑상연골이 90도까지 좁아져요. 그러면서 이렇게 툭 튀어나오는 게 우리의 후두가 생겨요. 아, 그러면 자연스럽게 성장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씨발 이거는 자연스러운 게 아니에요. 자연스럽다라는 건 뭐냐면은 여러분이 손가락이 자라요. 우리가 어른이 되면서 손가락이 자라면서 아픈 적이 있었어요? 뼈가 자라는 만큼 부피도 자라고 두께도 자라고 자연스럽게 자라죠. 근데 얘는 자연스럽지 않은 거야. 성대 주변이 독립적으로 이어져 있어서 불균형하게 자라고 있어요. 어떤 느낌이냐면은 얼굴이 크는데 오른쪽 눈만 자라는 거야. 왼쪽 눈은 그대로인데. 그리고 나서 내일 봤더니 코만 크고 있어. 그리고 나서 다음날 봤더니 왼쪽 눈이 또 자라고 있어. 근데 또 오른쪽 눈이 더 커져. 이런 식으로 자라고 있는 거야. 완전 병인 거죠, 어떻게 보면은. 손가락은 자라면서 아프거나 그러지 않았는데 성대는 자라면서 이게 독립적이다 보니까 불균형하게 자라니까 아픈 거야. 잘못 자라고 있어. 뭔가 부분 부분 자라. 밸런스에 맞게 크는 게 아니라. 그래서 변성기 상태에 목을 봤더니 어떠냐면 후두는 충혈 상태고 염증이 껴있는 상태예요. 이때 관리 잘못하면 이제 B 되는 겁니다. B 돼. 이때 이제 가오가 온몸을 지배하면서 뭔가 술, 담배를 시작했다. 허세 담배를 시작했다. 뭐 그때는 뭐 <laughs> 그럴 수 있어요 라고 생각하지만 목의 손상도가 높아지기 시작합니다. 병신 같은 목소리로 평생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변성기 때 관리 잘해야 돼요. 정말 관리 잘해야 됩니다. 오늘은 변성기가 무엇인지 설명해 드렸고 다음 시간에는 변성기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
너클볼 날아라, 제발 똑바로 가라. 바람을 내 바람을 타고 18m만 눈앞에 나의.